유치부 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가 일곱 번 자는 동안 밖은 엄청 추운 겨울이 갑자기 찾아왔어요. 지난번에 선생님이 너무 추워져서 안 입던 두꺼운 옷을 입었더니 몸이 쑥쑥 자란 거를 코트가 작아져서 알 수 있었다고 했지요? 우리 친구들도 옷 입어봤어요? 우리 이제 장갑도 끼고 목도리도 감고 털모자도 쓰고 밖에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몇 밤만 자면 크리스마스가 다가와요. 우리 친구들 크리스마스가 무슨 날인지 아나요? 뭐라고요? 네, 맞아요. 크리스마스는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에요. 예수님의 생일. 우리가 지금은 못 만나서 이렇게 핸드폰, 티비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예수님 생일이 다가오는 그때쯤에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만나서 예수님을 축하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만나요. 그러면 오늘 우리 예배를 또 찬양으로 힘차게 시작해 볼까요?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찬양하고 싶어요. 찬양 속으로 슝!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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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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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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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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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예수님과 함께 노래할 때 나는 너무 좋아요. 예수님과 함께 춤출 때에 나는 너무 신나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가장 좋아요. 예! 예수님과 함께 노래할 때 나는 너무 좋아요. 예수님과 함께 춤출 때에 나는 너무 신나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가장 좋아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가장 좋아요. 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우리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나왔어요. 오늘 예배 드리는 중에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생각도 열어주셔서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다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자녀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과 함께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빨리 이 나쁜 질병이 없어져서 예배당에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님 그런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추운 겨울 날씨에 아픈 친구들 없이 지켜주시고 또 선생님과 가족들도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이 겨울 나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우리 친구들, 지난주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은 무엇이라 했는지 기억하나요? 그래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올 때 기뻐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친구를 교회로 초대하고 싶어도 지금은 못하지요. 그럴 땐 우리 교회의 유아 유치부 유튜브를 소개하는 거예요. 같이 말씀 듣자 하고요. 이렇게 전도하는 친구에게 뿅뿅 하트를 날려보내야 되겠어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오늘 무엇을 가지고 왔나요? 그래요. 화분이에요. 우리 친구들 중에도 화분에 씨앗을 심고 키워본 친구가 있을 거예요. 여기에 씨앗을 쏙 심었더니 어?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살아있는 씨앗은 뽀르릉 싹이 나고 점점 자라 마침내 열매를 맺게 되지요. 그러면 아하, 눈에 보이지 않았지만 흙 속에는 씨앗이 있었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되지요. 사람들 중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데 소리도 들리지 않는데 하며 우리 가운데 계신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아도 소리가 들리지 않아도 분명히 알아요. 그래서 예쁜 입을 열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입을 열어 멋지게 고백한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친구들, 삼 단원에서는 성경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 이제 이 땅에서 하실 아주 중요한 일을 알려주시지요? 다 같이 읽어봐요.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요? 예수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살리시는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이 세상의 모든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의 이 팔 모양은, 팔 모양은 우리를 끝없이 끊임없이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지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퀴즈를 내려고요. 퀴즈하면 찬스를 써야지요. 아빠, 엄마 찬스, 할머니 찬스, 누나, 형, 오빠, 언니 다 같이 합니다. 첫 번째 문제예요. 나는 누구일까요? 힌트를 보고 생각나는 동물을 맞춰보세요.
나는 주로 풀을 먹어요. 나는 소보다는 작고 고양이보다는 커요. 나는 성경에 자주 등장해요. 나는 흰 털을 가지고 있고 눈과 기억력이 나빠요. 나는 목자가 꼭 필요해요. 딩동댕! 맞았어요. 양이에요. 두 번째 문제. 나는 마른 풀을 잘 먹어요. 나는 짐을 나르기도 하고 사람을 태우기도 해요. 나는 말과 비슷하지만 말보다는 작아요. 예수님께서는 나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어요. 누굴까요? 딩동댕. 그래요. 바로 나귀예요. 친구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본 이 동물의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우리 예수님과 관련된 동물이었어요. 오늘은 어떤 말씀인지 이십 과의 제목을 읽어봐요. 베드로가 믿음을 고백했어요. 퀴즈의 달인 우리 친구들, 이제 비밀 상자 속에 아주 중요한 또 누구에 대한 퀴즈인지 맞춰볼까요? 우리를 위해 이 세상에 오셨어요. 아픈 사람을 고치시고 놀라운 능력을 보이셨어요. 우리 죄를 대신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맞았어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도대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기에 사람들을 고치시고 이런 놀라운 일들을 하신 걸까요? 그 답이 바로 성경에 있어요. 오늘의 말씀을 읽어보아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주, 주님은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듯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신지 바르게 알고 믿기를 원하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자세히 알아보기로 해요. 하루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동네로 가셨어요. 그곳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라고 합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말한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던 요한, 놀라운 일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냈던 엘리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선지자, 선지자는 모두 하나님이 특별하게 쓰셨던 사람들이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이 아픈 사람을 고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걸 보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아주 특별한 분 중에 한 분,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 말을 들은 예수님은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자 베드로가 대답했어요. 주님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베드로의 고백을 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네가 바르게 알고 있으니 참 복되구나. 너에게 이것을 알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바르게 알고 있는 베드로의 고백을 기뻐하시고 칭찬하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신가요? 베드로가 고백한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가 섬겨야 할 주님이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그리스도세요. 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신 거예요. 베드로가 주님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말한 것은 구원자 되신 예수님에 대한 아주 바르고 귀한 고백이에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알지 못해서 예수님을 세례요한, 엘리야, 선지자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바르게 알았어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바르게 믿고 고백해 보아요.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세요. 예수님은 나를 구원해 주시는 그리스도세요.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믿어요. 이렇게 다짐하는 친구들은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세요. 손동작을 하면서 꼭꼭 기억합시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세요. 믿음으로 고백한 친구들은 반짝반짝 예쁜 손 모아 기도드려요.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귀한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 바르게 알고 고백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믿으며 구원받은 자녀답게 찬양하며 기쁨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 날개 아래 보호해 주시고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세요. 한 주간도 안전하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하나님 안에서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 믿고 감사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배웠어요. 기억하며 실천할래요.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어요? 선생님도 전도사님 말씀 들으면서 마음에 차곡차곡 담아두었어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일주일 동안 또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다음 주 예배 시간에 다시 만나요. 사랑합니다. 안녕.